먼저 소봉투랑 wrapping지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대량 양도도 상관없다고 하셔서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조금씩 더 챙겨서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 인스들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많아서 제가 영상을 좀 빠르게 돌렸어요. 음, 목소리는 제가 변조를 해보다가 목소리가 날아가는 바람에 새로 녹음을 하고 있는 거예요. 다큐멘터리 아니니까 <laughs> 그냥 편하게 봐주세요. 그리고 이 산처럼 쌓인 떡메모지도 제가 가지고 있는 도안들 이렇게 하나씩 중복 없이 전부 다 하나씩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새로 발주한 스티커랑 떡메를 제가 세 개씩 더 추가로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뒤태인데요. 제가 원래는 뒤태를 세 통만 넣어드린다고 했었는데 너무 쿨하게 편하게 거래를 해주셔서 제 소장용인 뒤태를 하나를 더 넣어드렸어요. 또아님 체육대회 뒤태까지 포함해서 총 네 통 넣어드렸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